딴따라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지난 회차에 이어서 메가맨션 타이쿤을 하고 있는데요. 메가맨션에서 메가맨션은 다 완료를 한 상태고 이제 해변집이 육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돈을 진짜 많이 모았어요. 정말 오랜 시간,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돈을 모으고 오늘 지하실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전에 왔을 때 일 층하고 이 층을 했거든요. 오늘은 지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타는 게 있었는데 어, 내려와서 엘리베이터 사용 제로층. 와, 여긴 언제 와도 좀 너무 어두운데? <laughs> 지난번에 여기 방을 만들다가 끝이 났었죠. 하지만 뭐 지금 얼마 있어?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이천칠백만 원이나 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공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오! 여기 이제 아이스 하키 미니게임을 이걸 할 수 있는 그 방인데, 핑퐁 게임이라고 하죠. 그런 게임인데 여기 완전 친구들이랑 놀러와가지고 그냥 오락실로 게임하는 곳이야. 오, 이것도! 이것도 약간 게임이잖아요. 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해본 적은 없지만 미니 오락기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완전 오락실이네 진짜. 헉, 뭐야 이거. 플스도 있어, 플스. 빈백. 오, <laughs> 친구들이 너무 부러워하는 방이 될 것 같은데? 포스터, 포스터. 오, 이 방은 끝났습니다. 상호작용 눌러볼까? 아케이드 게임방. 오, <laughs> 좋다. 자, 그러면은 옆방으로 옮겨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천장이랑 층이 있는데 천장부터 일단 눌러볼까요? 뭐가 바뀐 거야? <laughs> 천장이 좀 바뀌었나? 아, 천장의 모양이 조금 생겼네. 여기 벽. 자, 오! 요쪽 공간에 뭐가 생기려나 보다. 벽. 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지하가 엄청 이뻐지기 시작했어. 막 눌러볼까, 이제? 열. 당구대. 좌석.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어, 근데 진짜 비싸긴 하다. 와, 돈 엄청 모으지 않았으면은 벌써 턱턱 막혔겠는걸? 와, 여기 뭐야? 벽 공간을 만들어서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당구대도 있고요. 벽, 열, 층. 층이 뭐야? 벽, 포스터, 좌석, 포스터? 어, 완전 영화관 같은데 여기 완전 느낌이? 물음표 조각상. <laughs> 물음표 조각상은 조금 빈백. 아, 이 근처 오니까 노래가 나와. 와, 여기 영화관인가봐 진짜로. 지하 영화관. 여긴 뭐지? 여기 한번 눌러봐. 어, 뭐야, 입구 같은 거야?
대박. 아, 일단 음악을 끄겠습니다. 여기 음악이 나오고 있어서. 의자. 여기는 약간 바 테이블 같은데요? 오, 거, 정가운데를 먼저 할지 오른쪽을 먼저 할지 이제 고민을 좀 해볼 타이밍인 것 같은데? 아니다, 여기부터 해보죠. 여기 아무것도 없는 곳. 자, 여기를 먼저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고 누르고. 이게 공간이 정말 커가지고 <laughs> 뭐부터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돼. 벽을 눌렀다고 하는데, 아, 여기는 뭐야? 지하 화장실? 지하 화장실인가봐. 화장실 너무 좋은 거 보여요, 여러분? 어쩜 이렇게 좋지? <laughs> 갖고 싶다. 이 집 정말로. 와, 샤워기 사용도 되네? 오, 네모난 블럭이 떨어지고 있어. 이거 어떻게 끄지? 나 이거 끄고 싶어. 아, 아, 끌 수 있다. 이렇게 끄고. 뭐야, 이거 변기야? 와, 모던한데요? 그렇다면 옆에 있는 방은 뭐지? 손님방 아닐까요? 손님방? 오, 뭔가 벽을 계속 설치를 하고 조명도 달고 책상도 달고. 오, 뭐야? 컴퓨터! 어? 의자. 어, 뭐야? 여기 게임방이다, 여기도. 아닌가? 공부방인가? <laughs> 벽, 카페, 테이블, 티비, 오, 예술, 의자, 옷장, 벽. 오, 어, 상큼발랄한 방이에요. 친구들이랑 놀러왔을 때 손님방인가봐요. 침대, 거울. 오, 방 너무 예뻐. 여기는 못 가는 건가? 문이 아니네. <laughs> 아주 멋진 방이 완성됐고요. 여기는 그럼 뭐야? 여기는 약간 수영장 같은데요. 여기 느낌이. 여기 바닥이 파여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한번. 슉슉 눌러 눌러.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식물. 우와! <laughs> 아, 친구들이랑 미니 수영장. 와, 여기, 여기가 나는 밖에보다 지하 수영장이 너무 이쁜데요? 우와, 너무 좋다. <laughs> 자, 이쪽 공간은 수영장과 손님방이었습니다. 아, 몰랐네. 이렇게 좋은 데인 줄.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와, 대박인데? 이번에는 그러면 영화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벌써 천칠백만 원이 쓰였네요. 조명. 오! 천장 너무 아름다워. 벽. 오! 장식품. 와! 여기 영화관 맞지? 프로젝터. 와! 여기서 영화 틀어주는 거 맞네, 맞네. 그럼 카운터 눌러보겠습니다. 카운터가 왜 필요하지? 아! 팝콘이나 그런 거 이제 덜어 먹으라고? 어, 팝콘 상호작용할 수 있는데? 아, 누르면 이렇게 팝콘이 튀겨져요, 여러분. 잘 봐봐요. 눌러볼게요.
에이에스엠알. 팝콘 에이에스엠알. 자, 이쪽 앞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식품. 오, 층. 오! 벽. 오, 화면. 이야! F 눌러볼까? 오, 영화가 나오고 있어. 이거 조금 이따가 눌러보고. 자, 스피커까지 달아주고. 자, 좌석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영화관. 친구들과 나만의 영화관. 근데 신상 영화는 못 보겠네. 영화관 진짜 집에 있는 영화관이라서. 야, 볼까요? 와, 너무 아름답다. 영화 한 편 볼까요? F 누르고 앉아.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음, 영화가 진행이 되지 않는군. 느릿느릿한데. 이게 무슨 일이야? 시티가 안전에 처, 안, 어? 시티에 외계인들이 쳐들어왔어. 빨리 이거를 해결해야 해. 어, 내가 단장 날아가서 외계인들을 뭐 혼내주도록 하지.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영화네. 재미없다. 꺼. <laughs> 여러분들 뒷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카운터 뒤쪽을 해볼게요. 뭐가 있을까? 벽, 벽, 벽? 어? 진열대, 조명. 어? 와인 진열대 같은 느낌인데? 이거 딱 봐도 와인 같거든요? 표시, 병, 의자. 어, 맞네. 와인. 와인 진열대였어. 특별한 손님들이 오면 파티장에서 와인을 빼놓을 수가 없나봐요. 오! 뭐야? 근데 나 이러면은 다 한 거 같은데, 지하? 몇 프로 완료됐지? 해변지 구십사 퍼센트? 헉! 나머지 어딨어? 오늘 완료를 해야겠어. 할 수 있으면. 자, 이 물음표를 눌러가지고요. 구매 가능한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야 기분이 좋잖아요? 나 이쪽에 제가 누르지 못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대체 뭘까요? 뭐야, 여기? 어, 그렇네. 여기 밖에 부두라는 게 있었네? 부두. 어? 설마 배? 설마 부두. 헉, 뭐야? 여기까지 해야 됐어? 큰일 났다. 돈이 모질랄 거. 아, 돈이 모자라. 조명, 부두. 오케이. 어쨌든 부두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두, 조명, 부두.
오케이. 제트스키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다. 제트스키! 오, 제트스키 나왔어. 잠깐만. <laughs> 조명, 부두. 제트스키 타보자. 아, 이거 보트 이거 해야 되는데. 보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오케이. 어, 뭐야. 잠금 해제됐어. 아, 보트는 그냥 타고 싶으면 하는 건가 봐. 지금 당장 하지 않아도 되나 봐. 근데 구십칠 퍼센트인데? <laughs> 구십칠 퍼센트인데? 자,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해변집 너무 이쁘죠? 자, 운전하면서 한번 봅시다. 오, 저게 우리 집이라니 말도 안 돼! 이야! 아, 위에는 못 올라가네, 제트스키라서. 야, 확실히 이 주변에는 저보다 이쁜 집이 없는 듯 합니다. 야, 다음 시간에는 이 해변집을 마무리를 짓고 펜트하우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컬 하우스가 나오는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노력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